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이제는 발 없는 말이요, 홈쇼핑까지 왔습니다. 강남 일대의 의사들 사이에서 좋다고 소문이 자자한 그 마스크팩, 리마스크팩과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김태우입니다. 리마스크팩을요, 제가 모시기가 너무 어려웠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제가 요 리마스크팩 소개해드리기 전에 준비된 영상으로 먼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 30분은 1,000원인가요? 아, 자주 하는 마스크팩인데 이왕 하는 거 효과가 있으면 더 좋겠죠? 1,000원짜리 마스크팩이 아닙니다. 강남 프리미엄 성형외과에서만 쓴다는 그 리마스크팩, 이번엔 집에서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요? 성형외과에서만 쓰는 마스크팩은 다른가요? 다릅니다. 성형수술 후에 피부를 빨리 진정시켜야 하기 때문에 레이저, IPL, 필링 등 시술 후에는 아무 마스크팩이나 쓸 수가 없죠. 안전하고 효과 빠른 리마스크가 답입니다. 그럼 유명한 성형외과에서 쓰는 리마스크팩은 뭐가 다른가요? 바로요, 상피세포 성장인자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노화 방지, 잔주름 제거, 피부에 탄력을 줍니다. 야, 근데 이거 40분 이상 해도 된다고요? 맞습니다. 리마스크팩은요, 피부 천연 보습인자가 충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오래 하실수록 좋습니다. 한 팩에 9,900원, 15팩에 99,000원, 그리고 50팩에는요, 원래는 49만 5천원인데 방송 중에만 특가를 드리고 있습니다. 29만 9천원, 팩당 5,980원, 6,000원도 안 되는 돈이죠. 아, 제가 이 리마스크팩을 준비해보면서 야, 얘가 참 좋다, 유명하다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근데 내가 시중에서 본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셨죠? 저도 못 봤거든요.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병원에만 들어갑니다. 피부과는 물론이고요, 성형외과, 심지어 한의원까지 들어가는 거 알고 계셨어요? 모르셨죠? 강남, 압구정, 홍대 등 36개 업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야, 이거 마스크팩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어머님이랑 둘이서 딱 누워서 쓰는데, 야, 오늘 저 피부 어때요? 다르죠? 카메라를 딱 들어오시면 다른 게 느껴질 텐데 못 보셔서 너무 아쉽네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경상도 분이신데 딱 써보더니 이 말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 무뚝뚝한 분이 야야 너무 좋다, 왜 이제 갖고 왔냐고 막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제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는데 아, 뭔가 효도한 기분이더라고요. 야, 근데 어떻게 표현하면 조금 더 이해를 하실 수 있을까 제가 뭐 고민 고민 해봤거든요. 이런 거죠. 왜 너무 맛있는 맛집, 너무 맛있는 커피숍은 굳이 내가 찾지 않아도 우리 주변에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별다방이라는 무슨 커피숍이나 이런 거, 그런 것처럼 이 리마스크팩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굳이 내가 찾지 않아도 병원에는 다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가 좋나 한번 곰곰이 곰곰이 살펴봤더니 성분 자체가 다릅니다. 성분이 어떻게 다르냐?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 일반 팩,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는 1,000원짜리 팩, 2,000원짜리 팩에는 요 네 가지는 다 들어갑니다. 네 가지는 다 들어가고 노화 방지, 미백, 그리고 피부 진정 등 이 기능은 다 있습니다. 하지만 re마스크 팩은요, 다르죠. 뭐가 다르냐? 여기서 7가지 성분이 더 들어갑니다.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일단 피부 진정에 너무 좋습니다. 왜 어머님들 아시죠? 남편분하고 막 부부싸움 할 때 남편이 아무리 화가 나 있을 때 막 설명해봤자 안 들리잖아요. 피부도 똑같거든요. 막 뒤집어지고 막 그런데 화장 발라보면 여성분들 어떠세요? 야, 오늘 화장 너무 안 먹는다, 밀린다 막 이러시잖아요. 똑같습니다. 근데 이 re마스크 팩은요, 피부 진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또 좋은 건요, 바로 피부 노화 방지에 좋은 비타민 E, rose water가 들어가 있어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고 혹시나 우리 피부가 상했을 수가 있거든요. 그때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 보습에 너무 좋은 아미노코트, 이렇게 세 가지 성분이 들어가는데 뭐가 좋냐면 팩 자체가 각질을 제거해요. 우리 묵은 때 제거해주니까 당연히 피부가 부드러워지겠죠. 또 좋은 건 끈적임이 없어요. 제가 이거 쓰기 전에 다른 팩을 썼거든요. 어떤 팩은 쓰고 나면 막 끈적거리는 거예요. 특히 여름인데 더워 죽겠는데 막 끈적거려 막 저 세수 다시 했거든요. 그래서 팩을 다시 했던 경험이 있는데 끈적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많은 성분이 들어가니까 어때요? 소화하는 시간도 당연히 길겠죠? 일반 팩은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가 된다면 re마스크 팩은 40분에서 60분 정도 걸립니다. 아, 이거 남자가 귀찮아서 이거 언제 다 해? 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더 편해. 너무 편한 거예요. 왜 편하냐면 이제 혀까지 꼬이는데 예전에는 제가 마스크팩을 쓸 때 야, 이거 됐나? 시계 한번 보고 드라마 보고 시계 한번 보고 드라마 보고 했는데 re마스크팩은 드라마 시작할 때 붙이고 끝날 때 떼니까 굳이 시계를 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전 이런 것 같아요. 좀 느리지만 더 빠른, 역설적이죠. 느린 것 같지만 빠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마스크팩은요, 15분, 20분 걸리는 기준으로 했을 때 동물성 콜라겐이기 때문에 2%밖에 우리 피부에 흡수가 안 돼요. 백날 붙여봤자 20분. 근데 re마스크팩은요, 40분 기준으로 했을 때 84%가 들어갑니다. 이유가 뭐냐면 피시 콜라겐이 들어가거든요.
즉 일반 마스크팩을 42번, 42번을 이렇게 막 붙여야 이거 하나의 효과가 있는 거죠. 이런 거예요. 왜 일반 마스크팩은 집에서 그냥 먹는 음식, 흔히 먹는 식당밥. 근데 re마스크팩은 어때요? 어떤 거 같으세요? 궁금하시죠? 너무 잘 나오는 레스토랑의 뷔페 요리인 거죠. 코스 요리. 계속 나와. 너무 많죠. 그러니까 맛있으니까 천천히 먹고 천천히 먹고. 피부도 똑같은 거예요. 많이 있다 보니까 너무 맛있네. 천천히 천천히 먹는 거죠. 이렇게 좋은 re마스크팩 제가 구성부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re마스크팩 한 팩에 9,900원, 15팩에 99,000원, 그리고 50팩에 방송 중에만 드리는 특별 혜택가로 29만 9,000원입니다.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준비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당신의 소중한 시간 30분은 1,000원인가요? 이제 버릴 때 됐죠? 자주 하는 마스크팩, 이왕 시간 내는 건데 효과 좀 있으면 더 좋겠죠? 1,000원짜리 마스크팩이 아닙니다. 강남의 프리미엄 성형외과에서만 쓴다는 그 re마스크팩, 이번엔 집에서 한번 경험해보세요. 성형외과에서만 쓰는 re마스크팩은 다른가요? 성형수술 후에 피부를 빨리 진정시켜야 되기 때문에 레이저나 IPL, 필링 등 시술 후에 아무 마스크팩이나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다 안전하고 효과가 빠른 re마스크팩을 쓰는 거죠. 그럼 re마스크팩은 과연 어떤 점이 다를까요? 궁금하시죠? re마스크팩은요, 상피세포 성장인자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노화 방지, 잔주름 제거, 피부 탄력을 증대시킵니다. 40분 이상 해도 된다고요? 네, re마스크팩은요, 피부 천연 보습인자가 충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오래 하실수록 더욱더 좋습니다. 한 팩엔 9,900원, 15팩에는 14만 9,000원이 아닌 99,000원, 그리고 50팩 10박스 기준 49만 5,000원이 아닌 방송 중에만 드리는 특가 29만 9,000원입니다. 팩당 5,980원으로 6,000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야, 근데 팩 한 장에 5,980원 좀 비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요즘에는 하나를 먹더라도 좋은 거 먹듯이 팩 하나를 써도 좀 좋은 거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잘 키운 딸 하나가 뭐요? 열 아들 부럽지 않다. 좋은 팩 하나가요, 10팩 부럽지 않습니다. 이 좋은 팩 하나로요, 더 좋아지시는 피부, 나날이 좋아지시는 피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방송 중국 분들도 보실 것 같아서 중국어로 간단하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这个机会你一定要好好把握吧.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